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오월 십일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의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아멘. 이사야 십구 장은 애굽의 심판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결과로 인하여 애굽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의 어려움 가운데에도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 있고 애굽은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위한 구원자를 보내시어 그들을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건지십니다. 남유다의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변화와 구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애굽의 변화를 바라보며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또한 구원의 하나님을 깨닫고 그들과 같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심판이 끝이 아닌 구원과 회복이 모든 경고와 심판의 말씀의 목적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애굽을 롤모델로 삼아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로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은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주권자 되심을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지만 이스라엘에만 국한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스라엘 안에서만 능력이 하나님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상 속에서 함께 하시며 주권자가 되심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성경의 이야기들을 통해 그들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에도 임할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신 것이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가운데, 우리 교회원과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세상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축복하셨던 것처럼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성경 속에서 그리스도의 은혜 입은 사람들처럼 우리를 향해서도 주께서 은혜 주시고 늘 인도하심을 믿고 기억합니다. 말씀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과 어려움을 겪지 않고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